오케이, 하나, 셋, 빠이.
둘, 아빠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런니의 뿌리.
그리고 아슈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희한테 미션을 걸었습니다. 예.
네.
지금 방제가 어떻게 돼 있죠? 어, 광복절 기념 조선캐만 플레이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예. 지금 한국 관련 남캐는 둘이나 있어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테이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뭐 봐가지고 테이도 해도 되는데 쁘리는 이제 린밖에 없습니다.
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린을 하고 아슈는 하랑이나 테이 중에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도 되고.
<laughs> 어? 예? 예. 예, 그러겠습니다. 예. 자, 갑시다.
잡을 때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다든지. 어, 나 린 해야 되는데?
그니까. 어!
얘들아, 나 린 해야 되는데?
저기요, 이거 원딜 <laughs> 잠깐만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냥 이렇게 골라도 돼요.
원딜 린 나올 뻔했어, 진짜.
<laughs>
아니, 이거 미안, 미안한데 만약에 진짜 그니까 모르는 사람이 탱커를 해, 했으면은 진짜 원딜 린 인정합니다. <laughs> 양해를 구하고 댓글로 해요. 대한독립 만세 점점점. 아, 잠깐 들어갔잖아 뭔가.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그, 오늘 오늘 한국캐를 해야 됩니다. 라던가. 아니, 근데 어, 어, 하필 린 원딜이라서 무슨 말을 하든지 컨셉 잡는 것 같아요.
오늘 광복이 위해 해야 돼요. <laughs>
아, 하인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 아,
저도 카이만 아니면 되옵니다.
아, <laughs> 그치. 아, 레나는 뭐, 어, 알아서 잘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일단.
일단 조심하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굉장히 공격적이어서.
아, <laughs> 오케이, 조심할게. 아, 은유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흐엉, 어, 흐엉 하시면서 등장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절 잡아갑니다. 왠진 모르겠지만.
아, 지금 아이작이, 아, 날렸는데 저기 드니스 있어요. 드니스. 잠깐, 잠깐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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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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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날렸는데 제아파랑 싱어지세! 그렇지!
멍청이.
빵!
날 보낸 걸 후회하게 해주, 해드려야겠다.
어, <laughs> 인정. 아니, 아니, 왜 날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한타를 잡아줘? <laughs> 나 미치겠네. 오! 잠깐만, 엄청 잠깐, 근데 탱커리냐? 아, 제목 보이시죠? 아, 이게 <laughs> 아, <laughs> 쁘리가 무조건 린을 해야 돼요.
그래, 오, 오늘 하루, 하루 종일 탱커 해야 돼요. 킬당 고독이라.
어, 사코인이세요, 사코인.
여러분들 제가 양해를 구하고 원딜린을 해도 괜찮습니까? <laughs>
<laughs> 저는 괜찮습니다. 저는, 저는 마땅합니다. 예, 미션이거든요.
광복에 너무, 광복에 너무 이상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.
어.
<laughs>
트롤 만세가 <laughs> 된 것 같아. 그렇지! 궁! 빵! 자, 나 앞으로 가서. 자, 제압 하나. 아! 우와! 이걸 trooper! 야, 이거 좀 심했지? 야, 이거 trooper 진짜, 우와. 야, 이거 선 넘, <laughs> 진짜, 진짜. 야, 이거 선 넘지! 잡는 각인데, 이제 세 명 그냥 잡는 건데, 이걸 trooper가. 야.
<laughs> 아, 저게 미션을 걸어주신 분의 여유. 어. 미션은 걸어주되 쉽게 성공하는 꼴은 볼 수가 없다. 아, 그런 재미지 원래. <laughs> 마지막 출. 그렇지. 뒤에 잘 봐. 우와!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안 맞았다 나머지. 아이스! 나 빼야 돼. 얘, 얘 온다. 나한테 온다, 나온다, 나한테 온다. 저, 저 뺄게. 그 레나가 나 노리고 있어.
가고 있어요.
<laughs>
어땠어요?
아, 섬정각! 반칙이지, 섬정각은
아, 안 되는데.
아, 섬정각은 반칙이지. 아, 공포게임인 살인마가 너무 빠르다. 아. <laughs> 아이고야, 걸렸네. 어, 레나 오케이. 레나 나이스 견제. 근데 케니스가 혼자 갇혔어요. 아, 우리 케니스 근데 죽습니다. 진짜 너무 안 좋아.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얘네가 지금 어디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른쪽도 지금 모르고 여기서 또 살짝 아, 절로 보내네. 아, 제아프 정도면 괜찮잖아. 제아프. 아, 하필 벽에. <laughs> 아, 하필 벽에. 내가 미안하오, 린동부. <laughs> 아, <laughs> 벽에다가 넣었어 이거.
얀동님 만세. <laughs>
어이씨, 깜짝이야. 아, 하필 레나. 시너지세! 아, 꽃봉오리 썼고 일단 레나 빵 하고. 자, 린 잡아야지, 린. 아, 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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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이래.
네?
아니, 아니, 드니스, 드니스. 아니, 왜 나 반, 나 자꾸 반동놈이 되는 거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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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반동놈의 새끼.
이런 반동놈의 새끼. 밀정이 되시는 것이옵니까?
아, 미안, 미안. 어. <laughs> 네, 미안해. 아니야, 아니야. 오해가 있었어. 어. 그렇지. 녹입니다, 녹여. 그렇지, 녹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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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였어. 자, 자리 잡고. 자, 여기서 시너지세! 가라! 아, 까비. 와, 꽃봉오리 또 있어.
그러니까요.
자, 일어나. 일로 가서. 우와, 개빨라! 야, 역시! 뭐지? 조깅 워킹. 저, 저 워킹하는 솜씨가 괜히 조깅하는 솜씨가 아니었어. 와, 개빠르네? 와, 근데 린 진짜 안 난, 아니, 린이래. 아, 잠깐만, 린.
아, 왜 그러시죠 자꾸? 진짜 밀정 아니옵니까?
반동놈의 새끼.
<laughs> 네, 아니요. 나 절대 아니요. <laughs> 절대 아니요. <laughs> 다 죽여, 케니스 엘리도. 이거, 이거 일단은, 일단은 우리가 수가 더 많다. 일단. 디스 잡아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, 더 터켰어요.
아이.
레나다! 아! 진짜, 아, 레나 돌고네.
아, 싸우면 안 됐는데. <laughs>
아, 아, 레나 너무 말도 안 돼.
아, 싸우면 안 됐는데요. 진짜 밀정 아니시옵니까?
아, 아닙니다. 네, 아니요. 네, 절대 아니요. 네, 가인한테 맞은 총자국이 두 개지요. <laughs>
어찌 그러실 수 있사옵니까? 우리 쪽수 딸리는 것도 아니었고. <laughs>
아, 우리 분명히 우리가 쪽수가 많았어. 우리가 쪽수가 많았어. <laughs> 아, 내가 근데 하나 간과한 게 뭔지 알아? 나 드니스 극방인지 몰랐어.
왜 그러셨사옵니까?
나 이때까지 드니스 패고 있었던 거 알죠? 나 드니스 딜러인 줄 알았거든. 좀 잘 큰 딜러.
왜 그러셨사옵니까?
<laughs> 아, 어.
정말 밀정 아니십니까?
<laughs> 네, 아니요. 이번 판으로 증명하겠어. 어, 일단 원딜린 하시오. <laughs> 원딜린.
저 세팅 먼저 하겠사옵니다.
알겠어. 어, 원딜린 하시오. 오케이, 오케이. 이덴마다 마이너스에, 오케이, 오케이. 이덴마다. 알겠습니다.
저 게살일 것이옵니다.
<laughs> 알겠사옵니다. 자, 좋습니다. 내가 최대한 린 일단은 저 호응해주고. 자, 사원이고, 어, 어때? 딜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, 어느 정도?
아니요.
아니요.
난 원딜이다. <laughs> 난 원딜이다.
<laughs> 린 원딜이다. 나는 원딜이다. 나는 원딜이다.
나는 원딜이다.
<laughs>
장갑을 산다. 모자를 산다.
오케이, 오케이.
나는 원딜이다. 나는 원딜이다.
원딜이다. 그렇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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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미아 왔다. 미아, 미아, 미아. 미아. 그렇지! 그렇지! 나이스! <laughs> 자네트 조심, 자네트 조심, 네트 조심. 아, 이게 지금 딜러들이 안 보인다. 애매하다. 그렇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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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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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으악! 요, 요, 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. 아니, 이 사람들.
더블 킬.
아니, 이 사람들 봐라. 야, 아니, 테이 형도. 야, 역시 조선. 야, 테이 형 진짜. <laughs> 아니, 근딜한테 킬 중요하거든. 심지어 테이는 쿨초가 중요하거든. 어.
그죠.
어, 와, 이거 양보해주시네. 오, 와, 야, 이거는 내가 그냥 때리려는 생각이었는데 이걸 잡네? 세다. 와, 세다! 뭐, 왜 이렇게 세? 죽여. <laughs> 야, 우리 하루 종일 싸운다. 요요요요요. 어, 나이스. <laughs> 자, 끝내줘, 여기서! 빵! <laughs> 야, 여기서 하루 종일 싸운다.
칠 킬이옵니다.
야, 칠 킬 먹었어! <laughs> 이제 안 죽으면 돼. 너, 야, 린, 그, 뭐냐, 돈 많이 벌었지?
야, 이거 재밌네요.
어?
<laughs>
<laughs> 새로운 것에 눈 떴어. 야, 이거 재밌다. <laughs> 나이스 지원. 뒤에 잡아, 뒤에. <laughs> 뒤에 잡아. 나이스. 몇 킬이야? 팔 킬. <laughs> 와. <laughs> 왜 잘해? 아, 원트 에바. 진짜 원트 에바. 아니, 근데 또 운이 좋은 게 오인팟이면 이게 진짜 운 좋은 게 오인팟이라서 나 이거 바라기 힘들었거든? 진짜 이거 린이 힘들어. 근데 우리 팀이 <laughs> 너무 잘해주고 있어. 오인팟 지금 바라고 있어. 가요! 자, 얼른 가자.
아, 나, 나 순식간에 밀정됐어. 이야! 두 명 몇 명이야, 이게. 일단 안 건드리고, 얘 방해하고. 음. 그렇지, 더블 킬. 자, 그냥 물어서 꽝 찍을 테니까 잡으면 돼. 꽝! 으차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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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스킬 넣고.
Triple kill. Triple kill.
<laughs> 오케이, 싹대요!
감사합니다.
야, 십일 킬 달성 지금 벌써. <laughs> 야, 오, 대박이다, 진짜. 이거 이제 먹으면 돼. 이제 좀 살짝 탱적으로 가면 될 것 같아. 어, 튼튼하게. 음, 난 조금 supporting적으로 하려고 지금. 자, 지금 우리 아이작이 아, 우리 링킨 더 줘야 되는데 하고 지금 앞에서 먹잇감 노리고 있어요. 나이스 콤보. 먹었나? 아, 오! <laughs> 버린다.
묘비입니다. 제일 세상에서 제일 긴 묘비죠.
묘비다. 어, 묘비다. 아, 도망간다. 야, 진짜 이번 판 너무 다행이다. 진짜, 진짜 이거 상대방 매수한 것 같은데, 좀. 오인팟인데 가뜩이나 이런 판을 만나냐. 아우, 상대 팀원분들 진짜 고마워요. 진짜 감사합니다, 진짜.
우리랑 만나서 고마워요.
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직 영 데스야. 야, 우리 탱커분만 일 데스 한 것 봐. 아, 진짜 감동이다. 이거는 일부러 지금 딜러들 위해서 살시성에 있다는 거잖아.
뭐 물면 바로 갖다 주시고.
어어, 우리 이거 빨리 얼른 먹자. 나도 공킨 먹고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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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테이님이 맡아주시고. 아, 진짜! 아, 진짜! <laughs> 아니, 자리 잡는 것 봐! 아, 짜증나네? 길막 개 짜증나네? 하나만 잡아, 하나만, 하나만. 바닥이 좀 심하다, 친구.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, 고마워.
고맙습니다.
야, 테이 형 말이 너무 가슴을 후벼파. 얼마를 받고 있어? <laughs> 매수한 건 아니오? <laughs> 아. 자, 이거 한번 때려볼게요.
애급도 돈으로 애급합시다.
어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안돼, 안돼, 얘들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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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. 조금만, 조금만 더 힘낼 수 있어. 너희들 할 수 있어. 난 너희들의 가능성을 봤어. 아, 기권! <laughs> 십삼 킬 영 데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십삼 킬 영 데스. 예, 스톱 go, 스톱 go, 당연히 스톱이죠. 예, 아, 너무 잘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아,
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너무, <laughs> 진짜, 아, 이것이 광복절?
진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진짜 여러분들.